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북신 프롤로그 더블 최종 1위 파티 번역입니다. 북신 1위 에리본 달투곰 순풍팟 렌탈 아이디. 제작자는 레이팅 1896, 35승 5패라는 성적으로 1위를 달성한 발두르님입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하고요. 북신 프롤로그는 이번 달 6일부터 9일간 개최된 공식 더블 대회고요. 룰은 간단하게도 북신 도감의 포켓몬만 사용 가능한 덥배였습니다. 당연히 망나뇽, 날치머 등의 적패는 쓸 수 없으며 덕분에 비주류 몹들이 빈자리를 차지했고 다양한 더블용 달투곰 샘플들이 등장하였습니다. 이 파티의 중심은 말 그대로 에리본 달투곰입니다. 룰 공개부터 개최까지 시간이 짧아서 텔레파시 콤보 등을 연구할 시간도 없어 심플한 이 순풍 달투곰 파티를 짜게 되었다고 합니다. 선봉에서 에리본과 달투곰 조합이 양념치고 후발에서 왕구리 데스연어나 짜랑고우고 대도각점이 마무리하는 심플한 파티입니다. 광역기 메타의 대회여서 단일기 중심의 오고포는 넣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흑안개의 기술 머신과 앙코르 등 때문에 rank up 기술은 모두 배제했습니다. 순풍깔이 에리본 샘플. 거짓 울음과 순풍 서포트가 중심인 최속 에리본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으로 꺼내고요. 달투곰과 상성이 매우 좋다고 하는 파트너입니다. 타입 덕에 원래부터 짜랑고오거에게 유리하죠. 순풍과 거짓 울음으로 서포트하며 인부는 사실상 은밀망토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초기기와 얼어붙은 바람 등을 무효하며 덕분에 가디안의 얼어붙은 바람 플러스 한카의 스톤 샤워 콤보에 풀죽음 억까당한 일 없이 안정적으로 순풍 전개가 가능한 게 장점입니다. 오물폭탄에 독이 터져서 기띠가 소모될 일도 없고요. 거짓 울음으로 벽전개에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에리본 자체가 상위권에서 사용률이 높았죠. 달투곰, 짜랑고우거 등 초고화력 특수 attacker가 많아 벌레 저항의 효과는 미비할 거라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범용성이 높은 꽃가루 경단을 넣었고요. 상대가 순풍 턴벌기로 방어를 누를 때 달투곰을 회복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강철테라는 천적인 구에스카프 더블윙 찌로오크 대책용입니다. 실전에서도 활약했다고 하네요. 실크스카프 붉은달 다투곰 샘플. 실크덕에 방어를 쓸 수 있는 준속 달투곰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으로 꺼내고요. 에리본과 상성이 매우 좋다고 하는 파트너입니다. 에리본은 달투곰이 S가 필요할 때는 순풍, 화력이 필요할 때는 거짓 울음을 써주고 달투는 단일기인 블러드문과 광역기인 하보를 적재적소에 사용하여 네 패턴의 무빙이 가능합니다. 이것만으로 강했다고 하네요. 예컨대 그을린 차는 거짓 울음 플러스 하이퍼보이스로 잡으며 순풍 블러드문 플러스 노말테라로 상대 한 마리에게 행동권을 주지 않고 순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역시 사기 성능이었다고 하며 대회 메타의 중심이었습니다. 더블에서는 전체기인 하이퍼보이스가 특히 우수했고요. 대지의 힘은 생각보다 쓸 기회가 없었고 강철 타입은 왕구리, 데스연어, 짜랑고우거가 상대 가능하기에 대도각점의 기습에 유리한 진공파를 우선했습니다. 목 스프레이는 첫턴 선택지를 하보로 고정해야 해서 실크를 채용했고요. 환경에 많았던 이야우를 상대할 때는 당연히 테라스탈 하지 않고 그 외에는 9할 정도의 시합에 달투곰으로 첫턴 테라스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HB는 명랑불고폰의 플러스 1 덩굴방망이를 버티는 라인이며 S 몰빵 후 나머지를 C 위주로 투자한 것입니다.
스카프 왕구리 샘플. 화력은 C 풀보정으로 스피드는 스카프로 올린 CS 베이스 왕구리입니다. 후발 패턴 첫 번째로 왕구리 플러스 데스연어로 에리본 달투곰이 양념친 상대 파티를 마무리합니다. 물테라는 웨더볼과 탕류 강화용이고요. 스카프로 수없이 허를 찔러 웨더볼로 오거폰들을 사냥했다고 합니다. S가 빠른 만큼 날씨 깔기에서는 불리하지만 애초에 후발로 꺼내는 왕구리라 크게 문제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웨더볼은 네오비트 추격에도 유리했습니다. 쾌청으로 불타입이 되어 네오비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기약구슬은 돌거폰 대도각참용이었으나 한 번도 쓴 적이 없다고 합니다. S는 스카프 상태에서 최속 110쪽을 초월하는 라인이며 나머지를 C 몰빵 후 적절히 분배한 것입니다. 생구 데스연어 샘플. 라스트로 선출하는 준속 데스연어입니다. 후발 패턴 첫 번째로 왕구리 플러스 데스연어로 에리본 달투곰이 양념친 상대 파티를 마무리합니다. 성묘의 화력 덕에 마무리 성능이 높죠. 풀테라로 그을린 차의 분노 가루를 무효하며 물거폰의 유효타도 없앨 수 있습니다. 데스연어 미러전이 너무 많아서 명랑 성격에 최속이 나왔다고 자평했습니다. 돌조 짜랑고우거 샘플. 소울비트를 버리고 돌조형으로 채용한 통수형 C 풀보정 짜랑고우거입니다. 선봉 또는 후발로 꺼내고요. 달투곰 저격용으로 채용하였습니다. 방음 덕에 하이퍼보이스 무효를 시작으로 돌조 덕에 대면시에는 블러드문을 버티고 파동탄으로 반격하며 트릭룸 달투곰 파시면 후내밀기로 트릭룸 시간벌이도 가능합니다. 문포스가 치명적일 것 같지만 문포스를 채용한 달투곰은 매칭된 적이 없다고 하네요. 흑안개 앙코르 흉내 허브 등 때문에 소울비트는 버렸습니다. 대신 넣은 진공파가 허를 찌를 수 있어 실용적이었다고 합니다. 소울비트를 견제해서 닭도라는 상대들을 진공파로 정리했다고 하네요. 불테라는 유명한 강철테라와 달리 격투 약점이 생기지 않고 불거폰에게도 강합니다. 대신 물 돌거폰에게 약해지므로 일장일단이라고 합니다. 로플 열매 대도각점 샘플. 돌조 대신 로플을 채용한 HA 베이스 대도각참입니다. 후발로 꺼내고요. 데스연어처럼 에리본 달투곰이 양념친 상대 파티를 마무리하는 역할입니다. 총대장의 화력 덕에 마무리 성능이 높죠. 제작자는 대도각참의 돌조가 테라스탈 사용을 전제로 한 도구라 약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파티에서는 달투곰이 테라스탈권을 써버리는 데다 환경의 격투 기술이 증가해서 로플을 채용했습니다. 실전에서도 단 한 번도 테라스탈을 쓰지 않았다고 하며 로플은 수많은 진공파 안따리 걸기 앞에서 유용했다고 합니다. 달투곰의 하버에 후내밀기 할 수 있는 강철 타입이라 트릭룸 달투곰 팟의 시간 벌기도 가능합니다. 기본 선출 방법은 선발 에리본 플러스 다투곰, 후발 왕구리 플러스 데스연어나 짜랑고우거 플러스 대도가차입니다. 에리본으로 거지두름이나 순풍을 깔고 달투곰이 하버나 블러드문 중 한 개를 선택해 양념치고 후발 성능이 높은 B 플러스 데스연어나 돌조 짜랑고우거 플러스 총대장 대도각참으로 마무리합니다. 선발은 거의 고정이나 네오비트 플러스 달투곰 파티에만 짜랑고우거를 선발에 섞는다고 합니다. 네오비트는 진맘으로 순풍을 깔기 때문에 이쪽이 달투곰 미러전에 불리해지기 때문이죠. 이 파티 약점은 가디안이었습니다. 스카프 형태도 있고 트릭룸 꽈리도 있었기에 대응이 어렵다고 하네요. 원문 주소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기사가 아니라 유튜브 생방송으로 파티 소개가 이뤄졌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1시간 19분 동안의 스트리밍을 전부 보면서 번역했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고했습니다.